기대해 나에게 주신 하루를. 때론 피곤하고 일어나기 싫고 널 깨우는 알람 소리에 짜증도 나겠지만
안녕하세요. 오늘도 푸른 말씀 임세휘 목사입니다.
새날을 주신 하나님
반갑습니다.
주무시지 않고 나를 지키셨네. 오늘을 나에게 주셨네. 새 말씀 안에 주가 주신 사랑과 은혜와 능력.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5장 17절부터 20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루는 가르치실 때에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 하더라. 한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침상에 메고 와서 예수 앞에 들여놓고자 하였으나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한지라 지붕에 올라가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내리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아멘. 오늘 본문을 보면 굉장히 매너 없고 예의 없는 사람들이 등장을 합니다. 어떤 사람들인가 봤더니요, 중풍병자를 예수님 앞에 내려놓고자 하는 그 친구들이었어요. 상황은 이렇습니다. 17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루는 가르치실 때 갈릴리의 각 마을과 유다와 예루살렘에서 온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이 앉았는데 병을 고치는 주의 능력이 예수와 함께하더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어느 집에 머물러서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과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강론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강론을 하시는데 예수님이 등장하는 이 곳마다 얼마나 사람들이 많이 몰려들었습니까? 15절 보시면 예수의 소문이 더욱 퍼짐에 수많은 무리가 말씀도 듣고 자기 병도 고침을 받고자 하여 모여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한번 떴다 하면 내 병도 고쳐주시겠지라는 이 신락 같은 희망을 가지고 한 번만이라도 예수님을 만나보고 싶어서 다들 예수님 있는 곳으로 모여들었던 거예요.
예수님이 어떤 분입니까? 손 마른 사람도 고치시고 또 눈이 안 보이는 사람도 고치시고, 심지어 죽은 자도 일으켜 세우는 예수님인데, 아니 내 병 하나 못 고치시겠어? 그러니까 병 고침을 바라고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었고 예수님의 인기가 하늘을 찌를 듯 했으며 요즘 아이돌 인기는 저리 가라 할 정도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한번 바라보고 손이라도 한번 잡아보고 싶었을 거라고요. 오늘 본문에서 이 강론하는 집에 이르러서도 마찬가지였는데 18절 보시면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었다 그랬어요. 19절 보시면 사람들이 많이 모여들었다 그랬어요. 그래서 무리 때문에 메고 들어갈 길을 얻지 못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중풍병자를 침대에 메고선 예수님한테 이제 데려다 주려고 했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길을 뚫지 못한 거죠. 근데 이 친구들이 어떤 행동을 하나 보십시오. 19절 중반절 보면 지붕에 올라가서 기와를 벗기고 병자를 침상째 무리 가운데로 예수 앞에 달아 내렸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거 굉장히 경우 없는 행동 아닙니까? 굉장히 예의 없는 행동 아니에요? 아니, 지붕에 올라가서 기와를 벗겼대요. 여러분, 이걸 원어적으로 좀 더 리얼하게 표현을 해보자면요. 아예 천장을 다 찢은 거예요. 천장에 빵꾸를 낸 거예요. 그리고 침대를 내릴 정도로 빵꾸를 내려면 도대체 얼마나 크게 빵꾸를 내야 돼요? 그러니까 천장을 아예 철거하다시피 해가지고 아예 뜯어버린 거예요. 굉장히 예의 없는 거예요. 왜냐면은 첫 번째, 이 집에서 예수님이 굉장히 진지한 분위기로 강론을 이어가고 있었습니다. 이 분위기를 한 방에 깬 거죠. 두 번째요. 이 집이 아니 본인 집이 아니라 누군가 다른 사람의 집이라는 거예요. 굉장히 무례한 행동인 게 틀림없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의 반응을 한번 보십시오. 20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아니, 강론을 이어가는 이 말씀을 강론하는 이 현장을 깨버렸는데 그거에 대해서 한마디 꾸중이 없으세요.
호통을 치지 않으세요. 그리고 천장을 파손하고 천장을 뜯어낸 거에 대해서도 아, 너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이런 질책이 없으세요. 여러분, 제가 만일에 이런 상황이었으면 저는 예수님처럼 이렇게 못 참았을 것 같아요. 아, 그 참, 그 성격 급하네. 아, 좀만 기다렸다가 오면 될 것이지. 그러면서 좀 불편한 감정을 드러냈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제가 그렇게 나쁜 사람은 아닙니다. 오해하지 말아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예, 여하튼. 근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왜 그럴까? 여러분, 오늘 본문은요, 어떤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평가를 하는 본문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이 얼마나 잘못했고 이것이 얼마나 도덕적으로 지탄받을 일이고 그것에 대해서 한마디 얘기를 하고 있지 않아요. 오히려 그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잘못한 일을 하고 지탄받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친구를 고치기 위해서 믿음으로 침상을 내렸던 이 친구들의 믿음을 칭찬하고 있다고요. 여러분, 예수님이 바로 이런 분입니다. 예수님 앞으로 나아올 때는요, 얼마나 내가 점잖게 하고 나아오는가? 여러분, 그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가 예수님 앞으로 나갈 때는 얼마나 갖춘 모습으로 나가는가? 여러분, 그것이 중요하지 않아요. 얼마나 갈급한가? 얼마나 갈망하면서 나와왔는가? 얼마나 목마른 심정으로 나와왔는가? 그것을 바라보시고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받아주시는 분이라는 거죠. 그렇게 여러분, 우리 예수님 앞에 나아갈 때 격식, 형식, 주변 시선, 주변의 평판 이런 것들을 다 내려놓고 내가 얼마나 예수님을 만나고 싶어 하는가, 내가 얼마나 예수님을 필요로 하는가, 이거 한 가지 붙들고 예수님을 예배하고 또 그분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두 번째로 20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이르시되 이 사람아 네 죄사함을 받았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내가 죄사함 받으려면 내가 믿어야 되는 거죠. 우리 자녀가 구원받으려면 우리 자녀가 믿어야 되는 것처럼 내가 죄사함을 받고 내가 치유받으려면 내가 믿어야 되는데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의 병을 고쳐 주셨다는 거예요.
무엇을 말합니까? 나의 믿음이 내 이웃에, 내 가족에, 내 사랑하는 누군가의 구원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임 목사가 드디어 미쳤구나. 어떻게 남의 믿음이 내 구원에 영향을 주는가? 어떻게 내 믿음이 남에게 영향을 주는가? 여러분, 제가 잘 설명해 드릴 테니까 잘 들어보세요. 옛날에 우리 아버지 세대 때 이런 간증 많이 하시곤 하셨어요. 어머니의 믿음의 기도, 어머니의 사랑, 그 어머니가 새벽 예배 때 그렇게 울며불며 아들을 위해서 기도하신 덕분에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었습니다. 제가 어머니의 기도를 먹고 어머니의 사랑을 먹고 어머니의 믿음 덕분에 제가 믿음을 가질 수 있었고 또 하는 일도 잘 은혜롭게 풀리게 되었습니다. 이런 중년 남성 가장들의 간증을 저는 종종 들어봤거든요. 그러면 잘 생각해 보세요. 그가 그렇게 은혜롭게 간증을 하는 자리까지 있을 수 있었던 것. 물론 자기가 믿었기 때문이지만 어머니께서 아들을 향한 사랑으로 그 믿음으로 품고 기도하시고 믿음을 지켜왔기 때문에 그게 가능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바로 그런 맥락이에요. 내가 사랑하는, 내가 아끼는 누군가를 향한 나의 믿음, 애걸복걸한 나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께 인도하고 싶은 내 열정이, 내 갈망이 내가 사랑하는 누군가를 구원받게 하고 예수님을 만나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하나님, 나에게 허락한 이웃은 누굽니까? 중풍병자의 친구들처럼 이 중풍병자를 위해서 나의 체면과 사람들의 평판을 무시하면서까지 예수 그리스도에게 인도하고자 했던 그 마음, 그 갈망함 나에게도 허락하여 주십시오. 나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내가 사랑하는 누군가를 위해서 열심으로 기도하고 열심으로 복음 전할 수 있는 마음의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오늘 하루 힘차게 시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